시카고 팡세입니다. 처음 미국에 도착했을 때입니다. 반세기 전이죠. 아파트에 세입자로 들어 살았습니다. 미국 생활이 다 그렇지만은 이 넓은 천지에 그래도 내 몸을 보호될 수 있는 아파트가 있다는 것, 집이 있다는 것 감사한 일이죠. 한 달에 95불 내기로 했습니다. 비록 쥐도 나오고 <laughs> 벌레도 나오지만은 겨울 되면은 빵빵한 히터가 나올 수가 있고 공짜로, 여름에는 작지만은 에어컨까지 있는 창문에 달려 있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당시에 한국에서는 1년 치고 추석 때, 설날 때 한 번씩 가서 목욕을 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여기서는 매일 목욕할 수 있는 집안에 목욕탕이 있으니까 호사로 사는 거죠. 이 적은 아파트에 살다가 얼마 이후에 이사를 합니다. 집을 샀단 말이죠. 그래도 빨리 산 셈입니다. 주위의 친구들이 이사하는 날 다 모였습니다. 사실은 이사로 도우러 왔지만은 이삿짐은 거의 없었으니까 그냥 빈털터리로 왔죠. 무슨 출마하듯이 그랬습니다. 아마도 미국을 개척하는 이민자들 똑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밖에 없는 화장실 때문에 참 불편했습니다. 근데 드디어 몇 년 후에 화장실 3개가 있는 글렌뷰로 지금 살고 있는 우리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갑자기 큰 부자가 된 것 같은 그런 마음이죠. 이렇게 적은 데서부터 출발해서 점점 점점 좋은 큰 집으로 산다는 것은 참 기쁨이고 축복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거꾸로 생각해서 큰 집에 살다가 적은 집으로, 적은 집에서 다시 아파트로 내려간다면은 그 마음이 어쩔까. 저는 한국에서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내가 자의식이 생기고 난 뒤에, 그러니까 초등학교 아마 1학년 정도 됐겠죠. 그 전까지라도 우리 집은 대구시 중구 동인동 꽤나 넓은 집이었습니다. 방이 5개나 있었고 방 안에 목욕탕도 있습니다. 마당에는 큰 창고가 있었고 당시 전란 때문인지 마당 가운데는 방공호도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당시 집과 가까운 일본 회사 신흥공업주식회사라는 큰 방직 공장에서 다녔었습니다. 직장생활 하셨습니까요? 8.15 해방과 함께 일본 사람들이 다 본국으로 돌아가니까 일본 사람 사는 집을 빈집이 됩니다. 이걸 적산집이라 그럽니다. 나라에서 그것을 불하받아서 사는 적산집에 살았단 말이죠. 근데 6.25 사변이 났습니다. 아버지 다니시던 그 회사가 군인들이 접수를 해버렸습니다. 훈련장이 되었습니다. 조금 지나자 공장 문을 닫게 됩니다. 아버지는 실업자가 되었습니다. 물론 아버지께서 그 다음에 비슷한 회사에 취직을 했지만 다시 실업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는 것은 사실 우리 가족들 거의 10명에 가까이인데 빠듯하지요. 아이들 학교 공납금을 대야 되겠죠. 생활은 해야 되겠죠. 결국 아버지께서 결단한 것은 이 큰 집을 팔고 작은 집으로 이사하면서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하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기로 두 번이나 그랬습니다. 그때 내 마음은 참 참담했고 중학생 때인데 친구들한테 참 부끄럽고 적은 집에 와서는 친구들 놀러오라 할 수도 없는, 물론 제 골방으로 밀려가기도 했습니다만은 그 당시에 유행했던 영화 슬픔은 강물처럼 그랬는데 내 신세가 슬픔은 강물처럼 되었습니다. 나를 위한 제목 같기도 했습니다. 그냥 집이 작아진 것만 아닙니다. 마음도 점점 작아지고 인생에 대한 고민도 세지고 내가 이 집을 이런 상황에서 학교를 다닐 수 있겠는가? 내가 이 길을 해결해야지 직장을 찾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단 말이죠. 차츰 그러다 보니까 외톨이가 되고 속으로 속으로 생각하는 아이로 굳어집니다. 결국 아웃사이더가 되고 허무주의에 빠지게 됐죠. 인생을 슬퍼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시인 버질은 만물에는 눈물이 있다 했는데 곳곳마다 눈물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인간은 웃을 수 있다는 유일한 동물이다. 왜냐하면 슬픔이 너무 커서 눈물을 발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웃음을 발견하지 않을 수 없다. 그 말이죠. 이 말을 공감하면서 그때 읽었던 성경은 욥기 3장 11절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나지 않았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나를 낳을 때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탄식하는 것이 내 것이 되었습니다. 전도서 1장 4절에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헛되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으다. 전도서 4장 2절에도 그렇죠. 그러므로 나는 살아있는 산자보다 죽은 지 오래된 죽은 자가 복되도다 하며 이 둘보다도 출생하지 아니한 것이 더욱 복되도다 하면서 비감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교회를 통해서 이 허무주의 세계에서 소망으로 다시 되돌릴 수 있은 것은 참 감사한 일이고 축복입니다. 그리하여 앞길이 캄캄하고 미래가 없던 나에게 시편 39편 27절에 있는 말씀대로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소망도 생기게 되어주고 뿐만 아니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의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시편 18편 1절에 있는 말씀대로 사랑도 소망도 생기게 된 것이죠. 1994년도에 작곡했다는, 작사했다는, 그리고 직접 노래를 불렀다는 김광석의 일어나 가사가 마음에 닿았습니다. 검은 바다 가운데 서 있는 한치 앞을 보이지도 아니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보고 소용없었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삭처럼. 7, 8년 전에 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에 대구에 도착해서 서문시장도 둘러보고 방천시장에 둘러보았습니다. 이 방천시장에는 김광석의 거리라 해가지고 이 가사가 붙여져 있었습니다. 복음은 울지 말라, 일어나라, 회복하라. 이게 복음입니다. 신학교 다닐 때입니다. 신학교 들어가니까 교회에서는 전도사라 하는 이름이 불려졌습니다. 어느 수요일 밤인데 담임 목사님께서 나보고 수요일 밤 예배 설교를 하라 그럽니다. 부탁이 아니라 훈련을 위해서 그렇게 해주신 겁니다. 난 본래부터 새가슴이라 사람들 앞에서 서기만 하면 가슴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벌게지는데 두려운 마음이란 말이죠. 그 가운데서도 누가복음 7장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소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교우들 뭐 작은 교회니까 뭐 수요일이니까 더더욱이나 한 10여 명의 십몇 명의 장정들 앞에서 말씀을 나누는데, 그러나 그 한 20, 30명 앉아있는 그 사람들의 두 눈은 60개 아니겠습니까? 정신이 혼미한 것이죠.
설교학 시간에는 신학교에서 말이죠. 설교할 때는 앉아있는 청중들과 눈을 맞춰야 된다. 그런데 어디 있습니까? 눈을 맞출 수가 없어. 모기 소리 같은 음성으로서 복음의 핵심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눈을 둘 줄 몰라서 차라리 뒤쪽 저 벽을 보고 하자. 그렇게 해서 지금도 이 나이에 강단에 서면은 저 벽 쪽을 향해서 눈을 두고 있습니다. 나인성의 이야기는, 나인성이라는 이름 자체가 아름다운 beautiful gate란 말이죠. 나인성, beautiful city입니다. 거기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와야 되고 아름다운 냄새가 나야 되는데 그 성에서 통곡 소리가 나옵니다. 신음 소리가 나옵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죽은 아들의 시신이 나온단 말이죠. 한 아들을 두고서 평생을 이제 기쁨으로 살아왔는데 그 아들이 죽었으니까 이 과부의 엄마, 과부 엄마의 그 마음이 어땠을까? 그래 동네 사람들이 힘을 합해서 시신을 끌고 나오는 장례를 베풀어 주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은 아름다운 것 같은데 그 세상에서 나오는 것은 눈물이고 한숨이고 신음이고 그리고 죽음이란 말이죠. 그게 세상입니다. 아무도 이것을 stop시킬 수가 없고 아무도 이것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나인성에 향해서 일련의 무리들이 거슬러 옵니다. 그것은 시신은 나가는 것 같은데 거기에 따라서 거슬러 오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죠. 초라한 무리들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게 하신 이야기가 두 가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어머니를 향해서 울지 말라. 누구도 할 수 있는 말이죠. Don't cry. 누구나도 할 수 있는 위로의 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냥 위로의 말입니다만은 예수님께 하신 것은 Don't cry 하는 것은 울지 말라. 여기에 길이 있다. 답을 갖고서 이야기하시는 것이랍니다. 복음은 그렇습니다. 모두가 안 된다, 끝났다 했을 때 하나님 시작하시는 것이죠. Don't cry. 엄마에게 이야기하시죠. Don't cry. 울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그 죽은 시신을 향해서 Young man, get up. 일어나라. I say to you, get up. 일어나라.
죽은 자를 향해서 일어나게 하는 회복이 인생의 최고의 회복이죠. 이게 복음입니다. 이 땅에는 많은 아픔과 눈물과 한숨을 Don't cry 하고 stop 시킬 수 있는 분 예수님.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Stop만 시킨 게 아닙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일. 그의 생명의 복음이라 그러죠. 일어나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지금 내가 천지가 무너지는 아픔을 당하는 그 눈물 속에서도 Don't cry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죽은 내가 다시 일어나라 하고서 일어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 예수님 하신 일이고, 그래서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이 두 가지 Don't cry, get up 기억을 하시면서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소망을 잃지 마십시다.